아프셨다고 뭐가?
아, 저도 진짜 저도 많이 아팠어요.
<laughs> 전혀 아프면 안 배.
저는 두통.
아, 그거 10년 동안?
예, 이거 진짜 10년 넘었을 거예요. 두통.
그 원인 몰랐죠, 딴 사람들이.
예, 원인 진짜 나 일단 두통이 오니까 병원에 검사를 했는데 이게 이제 단계별로 검사를 하게 되잖아요.
병원에 가니까 뭐라 하던가요?
맨 처음에 뭐 이제 최종이 우리나라 의료기술에서 MRA잖아요. 거기까지 갔는데도 아픈 데가 없대요.
근데 머리는 머리 아파 본 분이 알 텐데.
근데 나는 머리가 아픈 거예요. 그리고 예, 머리가 아픈 거예요.
짜증나죠?
그리고 예?
쉴 데도 없이?
시도 때도 없는 게 아니라 이제 제가 직장 생활을 했으니까 뭔가가 하면은 예, 아픈 거예요.
쉴 데도 없이. 스트레스 받으면?
그러면 늘 나 머리 아파가 머리 아파라는 말을 참 많이 달고 예, 그쵸.
그 뭐 약을 뭘 먹어? 사리돈 이런 거? 게보린?
게보린, 사리돈 뭐 이런 거 먹는데 저는 게보린, 사리돈은 세요.
돌아가면서.
센 저하고는 안 맞아요. 그거 타이레놀 저한테 맞아요.
아, 타일레놀은 맞고.
예, 그거를 먹으면은 너무 많이 아프면 알죠.
음.
두통이 안 잡힌 거. 이게 토하고 싸고 그러고 노란 물이 나와야 돼.
음.
그리고 나서도 며칠 한 그 이제 두통 통증은 잡히면 머리가 딩한 거 알지? 머리가 딩하면서 그 여운이 좀 남아 있어.
그 제가 뭐라 그랬어요, 원인을.
예.
그 원인 뭐라 그랬어요?
원인은 교관님 말씀 안 해주셨어요.
어, 그래, 내가 안 했어?
예, 말씀 안 하셨어요. 말씀.
녹음해서 했을 텐데, 분명.
예, 녹음해서는 했겠죠. 말씀 안 하셨어.
그러니까. 어.
그러면서 맨날 자기 몸은 자기가 해야 된다 그러는데 제가 혈몽요결 입문했을 때 누구 지인으로 통해서 입문했는데 제가 이제 뭐 갱년기고 그러니까 저녁에 잠을 잘 못 자고 뭐 방광염도 좀 있었고 뭐 과민성 방광염이라 했어요.
어. 어.
근데 그것도 한 6개월 제가 약 먹었는데 통통통 하니까 이게 잠이 오는 게 이게 뭔 일이다냐.
어. 어. 그렇죠.
그리고 통통통 하면 이 손바닥에서 땀이 나니까 저는 손발이 엄청 차가운데 어머 발뒤꿈치 조금 찼다고 세상에 손바닥에 땀이 나? 이게 뭔 일이지?
어.
그러면서 잠을 꿀고 그냥 이게 뭐지? 그러면서 여기까지 지금 2년이 됐잖아요. 여기까지 온 거예요.
두통은 다 없어지셨어, 이제.
두통은 이제 그 통통통을 해서 안 잡혔어요.
그러니까 단식해서 잡혀서.
단식. 춘삼월 단식.
그러니까 내가 채기 있다고.
그래가지고 나 정말 예, 네.
채기가 때문에 두통은 생긴다고.
예, 나 그때 나 죽을 뻔했는데 교관님이 그렇게 해서는 안 죽는다 그랬어.
<laughs> 맞아.
일창할 정도면 안 죽는다 해서 그래, 나 오기가 났어.
어.
나는 이길 수 있어. 그래가지고 단식 6일, 7일 하고 그러고도 이게 두통이 남아있더라고요, 뒤통수에.
어. 어.
근데 이제 교관님이 자꾸 습관, 뭐 먹는 거 이거
어.
내가 그거를 진짜 몸으로 제가 채택했어. 그 단식 그때 했다 해서 성공한 거 아니에요.
어.
먹는 거 진짜 예, 섭생하고 습관.
섭생. 그러니까 그 후에 섭생. 어.
섭생도 습관이나 마찬가지. 내가 아무거나 먹으면 안 돼. 그 각성을 해야 돼.
단식해서 도로 돌아가면 소용없어.
예, 그걸 각성을 해야 돼.
뭐 언제 사람이 굶고만 살아.
내가 맞죠.
단식이야 2, 3년에 한 번씩 해는 거지 뭐 저거로.
예.
그러니까 단식하면 그냥 단식 믿고 막 사는 사람도 있어. 술 많이 먹고 뭐 살찌면 단식하지 이러고.
아니야.
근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예, 바로 그 섭생 그게 제일 중요한 얘기예요.
예, 제가 이제 단식했다고 해서 소화 기능이 돌아온 건 아니잖아요.
핵심은. 아니죠. 허나 이제 정리는 되고 뭔가가 내가 알지.
예,
체기가 있다는 거를 자각하지.
예, 예.
단식해보니까 너무 괴로우면 왜? 체기 없는 사람 안 괴롭거든.
그렇지. 단식.
그러니까 힘들어 괴로워 이거는 분명히 내 몸이 망가진 거야. 건강한 사람 일주일 굶어도 아무렇지도 않아요. 그 다음날 밥 먹어도 괜찮다 그랬잖아.
맞아요.
약독이나 똥독이나 채독이 심할수록 단식 끝나고 더 고생을 해 원래. 거의 단식 끝나고 한 달도 못 드신 분 있어?
예.
안 받아서 그때부터. 단식 끝나고 5일만 착한 아무것도 안 먹고 이렇게 살살 죽 먹고 있으면 있는 분은 확 올라오거든. 속이 뒤집히면서 거꾸로. 그때 치료하려고. 왜?
음.
먹으면 치료가 안 되잖아.
아,
먹으면 치료를 못 해요. 먹는 거랑 치료하는 힘이 똑같은 힘이야. 그러니까 내가 알아서 정신이 더 깨면 딱 먹는 거를 다 미식거려서 다 채워버리고 냄새를 못 먹게 해버려. 그리고 한 달을 그렇게 안 먹은 사람은 오히려 그때 다 고쳐져.
예.
넌 나 너무 힘들어요. 뭐 단식 후유증이 아니야. 몸이 그만큼 망가진 거야. 그게 강제로 쉬게 해. 강제로 힘들게 해서 쉬게 하고 피곤하게 해서 쉬게 하고 단식하고 난 깔아앉는다. 어느 날 그게 정리가 몸이 다 되면 기운이 쫙 차고 올라오거든. 그때 식욕 돌아오고 그때 먹고 싶은 거는 마음껏 먹어도 안 채. 그 대신 먹고 싶은 게 희한하게 돌아. 뭐 고구마가 먹고 싶다가 시컷 먹고 뭐 복숭아가 먹고 싶다가 이제 박스로 먹어도 안 채 그때는. 마치 여자 임신한 것 같다 그랬잖아요. 딱 먹고 마지막 먹으면 먹다가 다 차면 다시 안 땡겨. 몇 달을 안 땡겨. 왜? 그건 충분히 먹은 거야. 이렇게 돌아. 그래서 맨 마지막에 고기 땡기면 거의 난 거예요.
아,
고기 땡기면 난 거야. 이제 고기 먹자 그러고 계란고기 땡기면 그동안 못 먹었던 거 또 한 번 몇 번 먹고 그리고 이제 고기도 안 땡겨.
예.
왜? 근데 채워졌으면.
음, 음,
그래. 그게 단식이 그 루트에서 단식은 한 3번 정도 뭐 한 5일이든 뭐 이렇게 갖고 해보면 이제 그때부터 묘를 알죠.
예.
단식만 한 게 없어. 왜냐? 사람이 자기 치유력을 높이는데 뭘 할 수 있어? 호흡법은 통달을 못하면 모르는 거야. 애당초 호흡법을 하면 체기도 없어. 그러니까 그런 걸 모르고 살았잖아. 내 누가 있는지를. 그러니까 그거는 모르니까 하고 나머지 그냥 따라할 수 있는 게 뭐가 있냐고. 과연 체조해서 날까? 건강한 사람은 체조하면 몸이 망가지지 않아. 허나 이미 망가진 사람은 체조로 안 돌아가. 그래서 잠복 통증은 통증으로 알려주는 거야. 이걸 왜 눌러서 아파? 왜? 정신 차리라 그러는 거야. 너가 고장났으니 이 자리를 네가 고쳐야 된다라고.
예.
그래서 20초 뭐 1분 2분을 누르면 얘가 아, 알았어 알았어. 그만 아파 그만 아파. 나 이제 내가 고칠게.
아하,
그 기전 막힌 거를 자각시키는 거야 내가.
예.
그러면 순간적으로 그쪽으로 피를 돌려서 통증이 없어져. 내가 어떻게 사람들을 이렇게 만지면 어디 아프세요? 왜 안 아플 것 같아요? 그 자리를 자각시켜서 피를 돌리거든. 근데 그게 금방 안 까먹어. 돌아가면 이걸 고치려고 계속해. 근데 섭생을 해야 고쳐지지. 똑같이 잠도 못 자고 잠도 안 자고 뭐 이상한 거 먹고 체기 있으면 그거 체기 잡느라고 다시 못 고쳐. 그래 돌아가는 게. 그래서 지금 난 거 아니다. 통증이 없어 난 거 아니다. 섭생해야 되고 아니면 이거 독소를 빼내. 약 많이 먹은 분들 그 약독이 진짜 있어요. 가렵게 나타나고 괴롭게 나타나고 겪어보신 분 알아. 약 많이 먹어보일수록 단식하면 힘들어. 보식 때 엄청 힘들어. 거의 죽어나가는 분도 있어. 약한 20년 먹으면. 그 정리하는 거야. 그럼 끝단에 다 약이 차 있는데 발톱이 휘어지고 뭐 무좀 걸려서 안 낫고 냉증 걸리고 독이의 말 그대로 독에 당해 있는 상태를 몰라. 그런 거야. 그러니까 좋아지셨어? 얼굴 밝아지셨어?
예, 그러니까.
그러니까 단식으로 해결하셨.
일단 손톱 발톱이 얼마나 이쁜지 몰라. 제 손톱 이거 봐요.
그래. 어머, 처녀도 울고 가겠네.
예, 아무것도 안 한 이 손톱.
<laughs> 원래는 안 그랬어요. 원래 좀 망가졌었죠 그때.
손톱이 망가진 게 아니라 그 있잖아.
그러니까 그거 망가진 거야.
우두둥 예.
그 잘 부서지고 지금은 아주
발톱도 얼마나 이쁜지 몰라. 나 자랑한다니까 맨날.
아니 완전 이거 쉬운 거 아니에요. 이게 다 나타난다 그랬잖아.
예, 예.
손발톱에서 나타난다니까요. 사람은 절대 아픈 사람 반질반질 안 해.
예, 우리 혈몽요결 알잖아요. 끝단 보면서 나 자야하는 것 같잖아요.
왜냐하면 손톱은 피부고 이빨은 뼈인데 얘도 뼈 영향을 많이 받아. 끝단이라. 그래서 뼈가 좋아지고 그 피부 좋아, 각질 있는 사람 다 없어져요. 발끝에 각질 싹 없어. 애기발이 돼. 거의 그렇게 되거든. 하여튼 수고 많이 하셨어.
네.
점점 더 좋아지실만 남았네. 손톱 좋아진 거 보니까 인정할게요.
아니, 저희 남편도 저 통증 없는 거 보고 단식했다니까.
<laughs>
저거 그거 진짜.
아, 그래.
그래서 혈압 당뇨 진짜 있는 고집은 세기 남자들은 거의 다 그런 거 있잖아요.
고집 센 분이에? 아니고. 그렇지. 안 믿지.
안 믿는데 나 믿고 해보라 했어.
여자분들이 그러면 안 믿어.
나 믿고. 나 믿고 따라온 사람. 혈압 당뇨.
당뇨가 좀 있으셨어요. 혈압이랑.
당뇨는 심하지 않고 혈압이 정말 높았는데 혈압 완전
단식하고.
예, 의사가 깜짝 놀랄 정도로 좋아요.
그럼. 그거 한번 언제 올려주세요.
예, 그거 자료 있어 저희한테.
왜냐하면 혈압이, 심장이 잘못된 사람들이 많아. 심장이 잘못되면 병이 잘 안 나. 심력이 떨어지면요, 병 회복력이 없어. 심장이 갔다는 건 간이 약하다는 얘기야. 간이 약하면 몸이 피로하겠죠. 내가 못 고치는 거야, 그 증상을. 오죽하면 심장이 힘들어가면서 피를 짜겠어. 혈압을 올려서. 피가 탁하고 혈관이 고장난 거지. 그러니까 그거 돌아온 거는 대단한 거예요.
예,
무병장수의 기본이야.
그러게요.
성인병이 없어야죠. 입구 무병장수는 힘만 들어. 하여튼 언제 한번 저거 하시고 이렇게 해야 저도 보람이 있지.
예. 하여튼 감사해요.
하여튼 아이 뭐
제가 교관님을 안 만났다면 아마 지금도 저는 병원 투어를 할 거예요. 그 병원 말고 또
저 만났어도 병원 다닌 사람 많아. <laughs> 다 얘기해줘도 에이 깃전으로 안 듣고 에이 몰라 그러고 그런 분들 많아 사실은. 근데 좋아지신 분도 많아.
어떻게 다 그렇게 되겠어요? 하나 한 분 한 분이 이렇게 해서 이거를 좀 각성시키는 거를 해야 돼. 이제 내가 이렇게 해서 좋아졌으니 돈이 드는 것도 아니고 뭐 저거 한 것도 아니니까 습관 바꾸고 짬내서 해라. 통통이 하루 5분도 안 해도 돼요. 자기 전에 한 몇 분만 해도 되는 거야. 그거 많이 한다고 좋은 것도 아니거든.
그러니까요.
응, 잠 잘 자라고 하는 거고 뼈 진공시켜서 피 맑아지라고 하는 건데 그런 거죠 뭐. 하여튼 축하드립니다. 언제 한번 남편분 거랑 본인 거 한번 올려봐 보세요.
감사합니다. 네.
아직 아픈 분들이 이런 얘기를 들어야 돼.
아야.
그런 분들은 내가 더 아프다고 생각하거든. 아니 근데 진짜 진짜 아팠던 분들이야 내가 보면요. 그러니까 그거보다 덜 아픈 분들이 그런 잘못된 생각을 하고 있다고.
예.
그 벗어나야죠. 가서 빨리.
그런,
그래야 또 내년에도 기회가 있지.
예, 맞아요.
알았어요. 하여튼 고생하셨어요.
예, 감사합니다.
예.